어, 이용우 후보님께서는 창릉 삼 기 신도시가 칠, 팔 년 후의 일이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그 사이에 뭐 기업을 유치하겠다고 하셨는데 제가 보니까 아, 국토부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이천이십일 년에 한다고합니다. 그럼 당장 내년의 일입니다. 고양시 우선 적용될 테니까 고양시 사람들이 거기 창릉 신도시 아파트 청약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런데 반값 아파트로 공부를, 공급을 한다고합니다. 창릉 신도시를. 그러면 일산 서구의 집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?
공급한다고해서, 그리고 분양공고가 낸다고 해서 그 값이 그 다음에 바로 반영이 될까요? 실제 아파트를 짓고 지구계획을 한, 해서 용역을 하고 했을 때 시간이 걸리고요. 입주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걸리게 돼 있습니다. 저는 그걸 이야기한 겁니다.
아, 입주자 모집 공고는 우리는 짓기 전에 먼저 공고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내용을 잘못 얘기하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또한 지금 창릉 신도시에 어, 자족용지를 두 배로 늘리신다고 하셨습니다. 저는 서구의 국회의원으로 나오시면서 정말 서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는지 묻고 싶은데요. 자족용지를 판교에 두 배로 늘리게 되면 지금 서구에서 추진하고 있는 일산 테크노밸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? 지금 테크노밸리는 그러지 않아도 기업 유치를 하지 못하고 하수종말 처리장 등 여러 가지 난제가 있습니다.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 전에 기업들을 유치하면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자, 창릉 신도시에 자족용지를 그렇게 두 배를 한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무엇이 들어올지 이런 것들의 내용이 문제지, 그 전에 일산의 서구에 있어서 그 테크노밸리 부지, 영상 라이브밸리 이런 쪽에 어떤 산업과 어떤 기업들을 어떻게 유치하는가 더 중요한 문제지, 창릉에서 어떻게 한다, 이거는 우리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창릉의 문제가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하시면서 왜 자족용지를 판교의 두 배 정도 얘기해야 된다고 얘기하시는지 잘 모르겠고요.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일산의 자산가치가 창릉 신도시 발표 이후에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십니까 혹시?
어, 그 자산가치의 문제는 그 시기에, 시기에 따라 다르고요. 최근에 있어서 가격 변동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른 지역하고 같이 비교해서 봐야 되지, 일방적으로 언,
그래서 얼마나 떨어졌을까요? 창릉 신도시가 발표되기 전과 지금 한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요.
글쎄요. 어느 아파트 어떤 표준 용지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일일적으로 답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고양시 전체의 가격 상승률도 얼마나 떨어졌는지 혹시 조사는 안 해보셨습니까?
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
네, 어, 이용우 후보님께서는 그걸 알아주셔야 됩니다. 일산 주민들은 자기의 많은 재산이 거의 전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돈이 묶여있는 집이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집값은 별로 떨어지지 않았는데요. 얼마 전에 발표한 공시가격이 고양시에서 일산 서구가 가장 많이 하락했습니다. 자그마치 오 점 이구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 세금 적게 낸다고요? 그게 아닙니다. 아파트 담보가치가 떨어져서 재산권 행사에 많은 차질이 있습니다. 이런 걸 알아주셔야 합니다. 일산 시민들이 언제 집값 올려달라고 했습니까? 투기하겠다고 했습니까? 정부가 잘못된 정치로 집값을 이렇게 끌어내리고 있습니다. 일산 주민들이 뭘 잘못했습니까? 왜 일산에 집 산 사람은 분양가 대비 가격이 계속 떨어져야 합니까? 저는 그것에 대해서 정부가 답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서울 집값 잡으라고 그랬지 일산 집값 잡으라고 한 적 없습니다. 그리고 일산 주민들은 집값을 욕심낸 사람도 없습니다. 왜 허구 많은 신도시, 다른 지방자치단체는 다 싫다고 반려한 그 신도시를 고양이 덜썩 받아와서 특히 일산 서구의 주민들에게 이런 재산적인 피해와 고통을 주십니까?
제가 답변을 할까요?
네, 답변해 보십시오.
음, 일산에 고통을 준 게 아니죠. 사실은 중요한 거는 일산의 산업이라든지 일산이 제대로 크질 못했던 그런 그 지역적 한계가 있었던 겁니다. 저는 그런 지역적 한계를 기업 유치를 통해서 회복함에 따라 가지고 일산의 가치를 올릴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.
저한테 시간이 얼마 남았죠?
네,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.
네, 어, 저는 음, 고양 서구에, 그러니까 일산 서구에 국회의원으로 나오신 이용우 후보님에게 다시 한번 일산 서구 주민들의 고통에 대해서 공감해 주시고 또 그것을 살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